근데 이런 종목들이 빠진 이유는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당연히 엔비디아 영향인 거죠. 엔비디아 차트입니다. 이거는요. 엔비디아가 502달러 역사적 신고 가격이죠. 얘를 찍고 역사적 신고 지수를 찍고 내려왔습니다. 사실 올라온 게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작년에 고점이 346달러였어요. 저점이 138달러였어요. 마이너스 59% 난 겁니다. 이게 작년에요. 그리고 뭐 이걸 하고 극복하고 지금 올라간 거니까 138달러에서 500달러까지 간 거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작년에는 지금과 같은 이러한 엔비디아의 성장성에 대해서 몰랐느냐, 아니면 의심했느냐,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이건 시장 영향이 상당히 있었던 거고, 시장에서 그냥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얘를 패시브 자금이라든지 아니면은 옵션 시장에서 이거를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금리를 이제 거의 다 올렸다라는 게 관점이 되면서 올해부터 오르기 시작하면서 여기까지는 따라 올라온 거예요. 그러다가 소위 말하는 HBM, H100 얘기를 하면서 어마어마한 실적 그리고 내년까지 성장을 바라보면서 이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여하튼 간에 얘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정도 가격이면 멀티플이 40배, 50배가 된다. 그런데 향후의 실적을 봤더니 25배, 30배 정도로 다운되더라. 이걸 아시죠? 고퍼에 사서 저퍼에 팔아라 라는 말 아시죠? 즉, 이때는 주가가 많이 오를 때 여기까지 왔다고 쳐요. 여기서는 지금 추정하는 이익에서는 멀티플이 50배나 됐어. 그럼 굉장히 고퍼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보니까 지금 실적이 나오는 걸 보니까 이제 멀티플이 25배? 이 정도뿐이 안 돼. 그럼 저퍼로 떨어졌잖아요. 그쵸? 근데 그 이익이 이제 계속해서 확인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증시경언에 그런 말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고퍼의 주식을 살 수 있다. 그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고퍼에 사서 저퍼에 팔라라는 얘기는 지금 현재 이익이 낮지만 앞으로 이익이 급증할 거라는 거를 알아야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요. 그리고 그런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여하튼 엔비디아는 이만큼 올라오면서 지금 이제 이벤트가 끝나면서 매물이 나오기 시작을 해서 어제 고점 찍고 매물이 나왔단 말이에요. 거래도 증가했단 말이에요. 이 보시면 이렇게 거래 증가하면서 음봉이 어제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얘는 소위 제가 말씀드리는 1차 매도의 신호가 발생이 됐어요. 자, 똑같이 제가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말씀을 드리면 내가 엔비디아를 갖고 있다. 내가 100주를 갖고 있다. 근데 엔비디아의 성장, 여기서 주춤하더라도 엔비디아가 얼마나 빠지겠습니까? 빠져봤자. 이 밑으로 빠지면 매수에 안 들어오겠습니까? 들어오겠죠. 왜냐하면 2분기 이 가이던스가 엄청나게 높잖아요.
그리고 내년도에까지 지금 지금 못 만들어서 못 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더 이상 많이 안 빠지겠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얘는 앞으로 성장이 좋대라고 하면서 나는 100주를 그냥 끝까지 들고서 끝까지 이걸 챙길 거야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정말 큰 수익을 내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저의 이론은 이 종목을 계속해서 5년, 10년 동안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이런 신호가 나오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알고 있으니 그러면 나는 이 신호가 나왔으니까 팔긴 팔아야 되는데 아, 얘는 성장이 더 있을 것 같아. 그러면 나는 100주에서 20주만 팔까? 30주만 팔까? 이 정도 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파는 거를 얼마큼 파느냐의 문제인 거지 계속 관리를 해갖고 가는다라는 거죠. 근데 똑같은 상황인데 만약에 뭐 AMD 같은 경우는 한번 볼게요. AMD는 어떻게 됐나요? AMD는 차트가 신고가라는 것도 아니고 지금 고점이 여긴데 직전의 고점을 돌파 시도하다가 음봉을 맞은 거잖아요. 그러면 얘도 거래 실으면서 이렇게 음봉이 나왔으니까 아까 엔비디아를 100주 갖고 있었다 그러면은 나는 20주만 팔까 30주만 팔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AMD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 반 정도 팔고 그 다음에 다시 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차이점을 두고서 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여하튼 다시 돌아가서 엔비디아가 이벤트로 인해서 이벤트 종료가 됐습니다. 이번 주에 가장 화두가 엔비디아였지 않습니까? 엔비디아가 실적이 어떻게 나왔고 앞으로 가이던스가 어떻게 나올고 막 이런 얘기는 안 할게요. 우리 다 공감됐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매물이 좀 나오고 얘는 좀 밀리겠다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우리 쪽에 있는 HBM 애들이나 뭐 관련 주들이 같이 빠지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인 거잖아요. 두 번째는 주가가 내려왔다가 반등 주는 구간 얘기할게요. 이게 이런 하락 추세니까요. 반등을 주다가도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반등 시도하다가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시장에 방향성을 줄 수 있는 모멘텀이 생기면 그러면 그 방향대로 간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9월 fomc 회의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나라 내부적으로는 9월에 선물옵션 동시 만기인 9월 14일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보시면 작년에 33% 장대 음봉 줬고 지금 나스닥입니다. 요번에 28% 올라서 이만큼 반 이상 정도 지금 회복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 빠지면 음봉이 나면서 막 빠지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냐? <clears throat> 윗꼬리가 좀 더 길게 되면서 양봉이 줄어들겠죠. 요렇게 마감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한 이벤트인데 지금 현재는 그걸 바라보고 그냥 있는 거예요, 시장이. 그런 가운데 주요 종목들이 거래 실으면서, 이게 지금 엔비디아 보여드렸는데, 자, 애플도 보시면 음봉이 이렇게 발생, 올라가다 반등하다 음봉이 발생이 됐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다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지금 이게 좀 불편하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올라가다 음봉이 발생이 됐고, 이렇게 불편함이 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불편함이 생긴 것, 그리고 미국 시황이 지금 아직까지 추세적으로 전환해 가지고 이제 좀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나스닥이 주봉으로 볼게요. 저점을 찍고 이제부터 위로 올라간다. 14,500 돌파하면서 올라간다. 추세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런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반도체가 움직이면 그럼 시장은 상승할 수 있는 거거든요. 또 우리나라 시장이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에요. 보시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입니다. 자, 매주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락 추세가 있었고, 하락 추세의 직전 저점을 깨지 않았고, 하락 추세의 상당 부분을 돌파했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 직전 저점을 깨지 않으니 상승 추세로 전환했어요. 근데 이 상승 추세는 하락 추세의 하나의 하나의 추세보다도 더 작아요. 얘는 더 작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봤을 때 요게 하나의 큰 파동의 하나의 파동일지 아니면 요게 마무리되고 빠질지는 사후적으로 나중에 알 수 있겠죠. 왜냐하면 차트라는 거는 차트를 갖고 미래를 예측하는 건 아니에요. 차트를 갖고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하고 여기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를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즉 시장의 황소와 곰이 차트를 보면서 얘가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걸 깨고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니 당연히 이 차트를 딱 보면은 얘는 상승 추세에서 음봉이 밑으로 쭉 나왔다는 거는 황소의 힘이 약해진 거예요. 또는 지금 뒤로 물러섰습니다. 황소들은. 지금 이제 곰이 득실득실해요. 여기서. 곰의 힘이 더 셉니다. 그러니까 지금 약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약한 속에서 반도체가 오르지 못하는 이유가 된 것이에요. 자, 이 두 가지의 이유를 먼저 들었습니다. 상대적으로 2차전지가 더 강한 것은 이 코스닥이에요. 코스닥. 코스닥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5주 이평선을 깨지 않고 얘는 추세를 깨지 않았습니다. 얘는 하락 추세가 작년에 이렇게 있었고요. 요번에 상승 추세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상승 추세를 깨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반대로 2차 전지가 세기 때문에 얘가 깨지 않고 있어. 이렇게 설명을 하겠죠. 많은 사람들이. 2차 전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나 2차 전지 우호적인 분들은. 근데 또 반대로 얘기하면 이게 지금 이 코스닥이 이걸 깨지 않고 힘이 살아있기 때문에 2차 전지를 계속 관심을 갖고 돌아가면서 2차 전지도 올라오기도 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보시면 상대적으로 반도체보다 2차 전지가 더 올라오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2차 전지가, 반도체가 약한 이유를 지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그걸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반도체 쪽은 얘네들은 매도 신호 없다가 엔비디아 이벤트가 끝나면서 어제 매도 신호가 발생한 게 꽤 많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불편해진 거예요. 이쪽에 갖고 계신 분들은 8월 내내 불편하다고 말씀드렸지만 그 중에 좀 잘 버티다가도 어떻든 간에 어제 그제부로 또 불편한 상황이 조금 좀 됐습니다. 근데 이런 불편한 상황이 언제쯤 끝날 수 있겠냐라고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에 계속 이렇게 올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첫 번째 신호는 엔비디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의 신호는 잭슨홀 미팅 끝나고 9월에 있을 선물환 동시 만기, 만약에 시장이 터닝을 한다면 그거다. 세 번째는 fomc 회의다. 근데 엔비디아가 끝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 2주 동안은 시장은 특별히 기댈 게 없으니까 이게 시장이 이렇게 힘이 없는 그런 상황이 좀 됐습니다. 그러나 시장이 막 폭락 맞고 그러지 않아요. 그렇게 막 떨어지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냥 계속 불편한 거예요. 그렇게 센 시장의 상황은 아니다라는 것을 그냥 팩트로 인정하고 시장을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번 8월 들면서 내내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기 굉장히 불편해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2차 전지와 반도체 먼저 말씀드렸고, 그것을 가지고 시황과 연결돼서 지금 어떤 상황이라는 걸 말씀드렸고, 어떻게 관리하자 정도까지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